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4월 27일 호주 메이트의 호주 뉴스입니다. 첫 번째 뉴스입니다. 퀸즐랜드 주에서 코로나19로 인해 자가격리 중인 사례가 100건 미만으로 줄어들면서 5월 1일 자정부터 자가격리 제한을 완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퀸즐랜드는 26일 코로나19 신규 확진 사례가 3건으로 기록되면서 주말 가족여행 등 일부 여행 재개 여부가 주의회 안건으로 논의됐다고 합니다. 아나스타시아 팔라셰이 주총리는 오는 5월 1일부로 자가격리 완화 조치가 시행될 것이며 거주지에서 약 50km까지 외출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단 이 같은 외출의 동반 대상은 가족 구성원으로 제한된다고 덧붙였습니다. 주 총리는 또한 지금은 시작 단계로서 대중들이 100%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한 단계라며 대규모 모임이 발견되면 주저없이 원상복귀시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두 번째 뉴스입니다. 일요일 연방정부는 코로나19 추적 앱을 공식 출시했습니다. 월요일 오전 6시 기준 총 113만 명의 사람들이 이 앱을 다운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는데요. 보건당국에서는 이 앱이 코로나19 확진자와 접촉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헌트 장관은 이 앱이 지역사회에서 미처 진단되지 않았을 수 있는 확진자를 돕고 찾아내게 될 것이며 사람들이 조기 치료를 받고 조기 진단을 받을 수 있도록 도우며 또한 의사와 간호사, 보건종사자, 가족, 친구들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돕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덧붙여 헌트 장관은 사생활 보호가 염려되는 사람은 앱을 등록할 때 가명을 사용할 수 있다며 이는 법적으로 가능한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스콧 모리슨 연방총리는 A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이 어플은 다른 어떤 정보기관에서도 이 정보를 사용할 수 없고 연방정부 역시 사용할 수 없으며 오직 보건의료관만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는 가능한 한 빨리 우리가 일상생활로 돌아가기 위한 또 다른 도구라고 말했습니다. 다행히 호주의 코로나19 상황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데요. 이럴 때일수록 호주 정부에서 요구하는 규정을 잘 준수하고 따라야 이전의 일상생활로 하루빨리 복귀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호주에 계신 한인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요. 지금까지 호주 뉴스의 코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